여기는 Everyday Korean Podcast입니다. 하, 지훈 씨.
어, 저 소연 씨, 왜 그래요? 오늘 힘이 없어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무슨 일은 없어요. 그냥 지금 조금 배고파요.
<laughs> 아, 배가 고파서 그랬구나. 점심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뭐 맛있는 거 먹을까요?
네, 좋아요. 그런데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났어요. 대학교 때요.
대학교 때요? 어떤 생각이요?
그때는 학생이라서 돈이 항상 없었어요. 정말 배고픈데 지갑에 돈이 하나도 없을 때가 있었어요.
아, 배고픈데 돈이 없어. 정말 슬픈 상황이네요. 저도 그런 경험 많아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배고픈데 돈이 없을 때 어떻게 하는지.
좋은데요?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소연 씨 이야기부터 들어보고 싶어요. 아까 대학교 때 이야기가 생각났다고 했잖아요.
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집은 멀고 저는 학교 앞에서 혼자 살았어요. 아르바이트를 했지만 월급날은 아직 멀었어요.
아, 월급날 전이 항상 제일 힘들죠.
맞아요. 하루는 정말 정말 배가 고팠어요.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었어요. 저녁이 됐는데 지갑을 열어보니까 천 원짜리 한 장 있었어요.
천 원이요? 와, 그걸로 뭘 할 수 있죠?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천 원으로 뭘 먹지? 그래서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편의점에 갔어요.
편의점. 역시 그럴 땐 편의점이죠.
네, 편의점은 정말 좋은 곳이에요. <laughs> 안에 들어가서 한참을 구경했어요. 맛있는 게 정말 많았어요. 라면, 김밥, 빵, 우유 다 먹고 싶었어요.
저는 상상만 해도 괴롭네요.
진짜요? 그런데 다 비쌌어요. 천 원으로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싼 컵라면 하나를 골랐어요. 아마 팔백 원이었을 거예요.
팔백 원짜리 컵라면.
네, 그거 하나를 사서 편의점 앞에서 뜨거운 물을 부었어요. 그리고 삼 분을 기다렸죠. 그 삼 분이 정말 길었어요.
<laughs> 그 마음 알 것 같아요.
라면이 다 되고 뚜껑을 여는데, 와, 냄새가 정말 좋았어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냄새였어요. 그리고 국물부터 한 입 마셨는데 아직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 따뜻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배고플 때 먹는 라면은 정말 특별하죠.
네, 그 라면 하나로 그날 저녁을 보냈어요.
조금 슬펐지만 그래도 따뜻한 음식을 먹어서 행복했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편의점 컵라면을 정말 좋아하게 됐어요.
소연 씨 이야기를 들으니까 한국의 편의점 문화에 대해 잠깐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 편의점 문화요?
네, 한국에서 편의점은 그냥 가게가 아니에요. 특히 학생이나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는 식당이고 카페고 쉼터 같은 곳이에요. 이십사 시간 열려 있고 싸고 맛있는 음식이 많아요. 그래서 소연 씨처럼 돈이 조금 부족할 때 많은 사람들이 편의점을 찾아요.
맞아요. 삼각김밥, 도시락, 샌드위치. 정말 없는 게 없어요. 제 친구들은 편의점에서 식사를 자주 해요.
네, 바로 그거예요. 한국 생활에서 편의점은 아주 중요한 장소 중 하나예요.
지훈 씨는 그런 경험 없어요? 배고픈데 돈이 없었던 때요.
저도 당연히 있죠. 저는 소연 씨처럼 감정적인 이야기보다 조금 더 계획적인 방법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laughs>
오, 계획적인 방법이요?
네.
궁금해요.
저는 돈이 없어서 배가 고프면 먼저 세 가지를 생각해요.
세 가지요?
네. 첫 번째, 집에 뭐가 있지? 하고 냉장고부터 열어봐요.
아, 냉장고. 맞아요.
네. 밖에서 사 먹을 돈은 없지만 집에 음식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계란 한 개, 아니면 김치, 밥. 이것만 있어도 간단한 식사를 만들 수 있어요. 계란 프라이에 밥을 먹거나 김치랑 밥을 먹는 거죠.
김치랑 밥 정말 맛있죠. 저는 김치볶음밥도 좋아해요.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밖으로 나가기 전에 먼저 집안을 확인하는 게 제 첫 번째 방법이에요.
좋은 방법이네요. 저는 배고프면 그냥 바로 밖으로 나가는데. <laughs>
두 번째 방법은 가장 싸고 배부른 음식이 뭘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한 컵라면 같은 거요?
네, 컵라면도 좋고 삼각김밥도 좋아요. 학교 근처에는 아주 싼 식당들도 가끔 있어요. 삼천 원짜리 김밥이나 사천 원짜리 국수 같은 거요. 미리 그런 장소를 알아두면 정말 도움이 돼요.
아, 나만의 싼 맛집 리스트를 만드는 거네요.
맞아요. 마지막 세 번째는 조금 달라요. 친구에게 전화할까 생각하는 거예요.
친구한테 전화한다고요? 나 돈 없어, 밥 사줘. 이렇게요?
아니요. 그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뭐 해? 밥 먹었어? 하고 자연스럽게 물어봐요. 그럼 가끔 친구가 안 먹었어. 같이 먹자. 내가 살게. 하고 말할 때가 있어요.
와, 이건 진짜 현실적인 방법인데요? <laughs>
물론 항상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 힘들 때는 친구의 도움이 클 수 있죠. 저는 돈이 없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그럴 수 있으니까요.
지훈 씨 말을 들으니까 돈이 없을 때의 상황을 하나의 문제처럼 보고 해결 방법을 찾는 느낌이 들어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배가 고프다는 문제, 돈이 없다는 조건. 이 조건 안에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렇게요.
음, 지훈 씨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또 다른 생각이 났어요.
또요? 이번엔 무슨 생각이에요?
가끔 한국어를 공부하는 것도 배고픈데 돈이 없는 상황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어 공부가요? 왜요?
말은 하고 싶은데 머릿속에 단어가 없을 때요. 제 머리는 배가 고픈데 제 단어 지갑에는 단어가 없는 거죠. <laughs>
와, 정말 좋은 비유네요. 머리는 배고픈데 단어 지갑은 비어 있다. 많은 한국어 학습자분들이 공감할 것 같아요.
그렇죠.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많은데 아는 단어가 없어서 말을 못하면 너무 답답하고 슬퍼요. 마치 맛있는 음식을 보고 있는데 돈이 없어서 못 사 먹는 기분이에요.
맞아요. 저도 영어를 공부할 때 그런 기분을 많이 느꼈어요.
그러면 소연 씨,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머리가 배고플 때, 단어가 없을 때는요?
음, 글쎄요. 그냥 포기해야 하나? 아니죠. 아까 제가 돈 없을 때 어떻게 한다고 했죠?
아, 첫 번째, 냉장고를 확인한다.
네. 한국어 공부에서도 같아요. 새로운 단어를 배우려고 하지 말고 먼저 내 머릿속 냉장고를 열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아주 쉬운 단어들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나, 너, 밥, 먹다, 가다, 좋다, 이런 것들이요?
바로 그거예요. 그 단어들만으로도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나는 밥을 먹어요. 학교에 가요. 날씨가 좋아요. 이렇게요. 완벽한 문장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일단 내가 가진 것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우와, 내가 가진 쉬운 단어로 먼저 말해본다? 정말 좋은 방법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도 같아요. 가장 싸고 배부른 음식을 찾는 것처럼 가장 쉽고 자주 쓰는 표현부터 공부하는 거예요. 어렵고 긴 문장 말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얼마예요? 처럼요.
매일 쓰는 말들이네요.
네. 그런 말들이 우리를 가장 배부르게 만들어줘요. 자신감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배고플 때는 너무 어려운 단어만 찾지 말고 내가 이미 가진 것, 그리고 가장 쉬운 것부터 다시 시작해 보세요.
소연 씨는 정말 좋은 선생님 같아요. <laughs> 뭔가 문제가 있을 때 항상 쉽고 명확한 방법을 알려줘요.
아니에요. 저도 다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들이에요.
오늘 배고픈데 돈이 없어 라는 주제로 시작했는데 한국어 공부 이야기까지 했네요. 정말 재미있었어요.
네, 저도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 돈이 없을 때 배가 고프면 먼저 집에 있는 음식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편의점 같은 곳에서 싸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한국어 공부가 어려울 때도 똑같아요. 머리가 배고플 때는 내가 이미 아는 쉬운 단어부터 다시 보세요. 내 머릿속 냉장고를 여는 거예요.
맞아요. 어려운 것부터 하려고 하지 말고 쉽고 간단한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뭐든지요.
네. 오늘 에피소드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배고픈데 돈이 없을 때 어떻게 하세요? 아니면 한국어 공부가 어려울 때, 머리가 배고플 때 여러분만의 방법이 있나요?
좋은 질문이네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이야기해 주세요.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읽어볼게요.
네, 꼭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좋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